드디어 기다림 끝에 4K 빔 프로젝터의 가성비 끝판왕이 등장했습니다. 집에서는 거실 홈시네마로, 야외에서는 캠핑 영화관으로 변신하는 옵토마 PK31을 소개합니다. 화질, 휴대성, 가격, 3박자를 모두 갖춘 놀라운 제품입니다. 게다가 런칭 기간 동안 가격 할인과 호메틱스 동글 G4K를 무료 증정하는 초특급 이벤트까지 가성비 4K 빔 프로젝터 옵토마 PK31의 모든 것을 지금 확인하세요. 최근 대형 TV 대신 프로젝터로 집에서 영화관 몰입감을 즐기는 분들이 급증했죠. 포톤 라이프 PK31은 4K UHD 해상도로 최대 150인치 대화면까지 투사합니다. 거실, 안방, 캠핑장 어디서나 생생한 화면이 펼쳐집니다. 1600 HK 루멘 LED 광원과 HDR10 지원으로 밝은 실내에서도 또렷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LED 광원의 최대 3만 시간 수명은 교체 걱정을 완전히 날려줍니다. 소형, 경량 디자인 덕분에 캠핑 가방에 쏙 넣고 어디든지 휴대 가능합니다. 이번 출시 이벤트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호메틱스 동글 G4K 사은품입니다. HDMI에 꽂기만 하면 넷플릭스, 유튜브, 티빙웨이브, 디즈니 등 모든 OTT를 바로 실행합니다. 스마트폰 미러링까지 가능해 편의성이 폭발합니다. PK31 본체만으로도 훌륭하지만 동글 G4K와 함께라면 TV 없이 완벽한 스마트 홈시네마 완성! 거실 홈시네마 가족과 함께 주말마다 최신 영화 감상하며 웃고 울 수 있습니다. 대형 스크린의 생생한 몰입감으로 집이 곧 프리미엄 영화관이 됩니다. 안방 미니 극장 침대에 누워 드라마 마라톤으로 하루를 포근하게 마무리하세요. 작지만 강력한 화질이 안방을 시네마로 변신시킵니다. 캠핑 영화관 별빛 아래 펼쳐지는 로맨틱 무비 타임으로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밤하늘과 함께하는 감성 대화면 상영회를 즐겨보세요. 프레젠테이션 and 유튜브 방송 소형이지만 프로 수준 화질로 업무용 발표도 완벽합니다. 유튜브 콘텐츠를 큰 화면으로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콘솔 연결로 대화면 게이밍의 짜릿한 몰입감을 느껴보세요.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현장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옵토마 PK31은 모던하고 심플한 블랙 바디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4코너 키스톤 기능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팬 소음도 최소화되어 조용한 몰입 환경을 제공합니다. 거실 선반, 침실 협탁, 캠핑 테이블 위 등 어디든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영화관급 몰입감을 원하는 홈시네마 마니아들에게 최적입니다. 캠핑이나 여행지에서도 대화면을 즐기고 싶은 아웃도어 라이프족도 주목하세요. 프레젠테이션, 게임, 유튜브까지 하나로 해결하려는 일석삼조를 원하는 분들에게도 완벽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정말 아쉬울 만큼 가성비와 휴대성을 모두 잡은 4K 빔 프로젝터입니다. 소형이지만 4K UHD 화질, 가정용 캠핑용 모두 활용 가능하며 OTT 무상 사은품 혜택까지. 주말 홈시네마를 준비 중이라면 옵토마 PK31 런칭 특가를 꼭 확인하세요. 지금 주문하면 집과 캠핑장에서 모두 쓸 수 있는 완벽한 미니빔 세트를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 4K 캠핑 홈시네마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